화면에 보이시는 곳은 이 영상에서 소개할 수원 고색 금호리첸시아 퍼스티지입니다. 여기 이십사 년 입주한 단지인데요. 입주할 때 문제가 좀 있었던 그 단지 맞습니다. 그런데 이거 아세요? 지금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요즘 생각보다 신축 인기단지 집값이 많이 안 떨어지고 수원도 괜찮은 단지 전세 매물은 줄어들고 있는데 고색 금호 여기는 원가 분양이라고 할 정도로 가격 할인을 하고 있어서 집값 오를 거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여기라도 사놔야 하나 라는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요. 사실 지금 그런 분들이 계약을 하십니다. 그리고 여기 와보시면 구조가 정말 잘 빠졌다 보니 투자로 사놓으면 전월세 잘 나갈 것 같고 입주를 해도 살기 좋을 것 같다고 하시는데 저희도 사실 이런 이유 때문에 이 단지를 추천하는데요. 전에 올라온 고색 금호 리첸시아 영상들 보시면 여기가 집값 오르겠냐, 할인 분양 이미 늦었다 라고 비아냥대는 말들 많이 보실 텐데 저희는 조금 다르게 생각합니다. 솔직히 대박 상품이라고 말씀을 못 드립니다. 그러면 이미 완판이 되었겠죠. 근데 지금 시장 분위기를 보면 수도권 집값이 한 방에 빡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단지도 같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신축이고 고색역 인근에 병원도 들어오기 때문에 평균보다 더 오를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즉 돈 벌 수 있는 단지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혹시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여기서 영상은 그만 보시고요. 일부라도 공감하신다면 제가 설명드리는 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화면의 번호로 연락주시고 현장도 나와서 직접 눈으로 보십시오. 이제부터는 수원 고색 금호 리첸시아 퍼스티지의 장점과 단점, 장점으로는 가격 및 계약 혜택, 입지, 그리고 시장 상황, 단점으로는 입주 시기, 물건에 대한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들어보시면서 괜찮거나 좀 더 알고 싶다 그러면 바로 화면의 번호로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수원 고색 금호리첸시아 퍼스티지 장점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단점은 장점부터 말씀드리고 뒤에서 설명드려보겠습니다. 끝까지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장점은 수원 고색 금호리첸시아 퍼스티지의 가격과 계약 혜택입니다. 이 단지 유튜브에서 영상 보신 분이라면 깜짝 놀랄 만한 파격적인 입주 축하금이 있다는 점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헐값 처분이다, 손해보고 파는 거다 라는 이야기 하고 있는데요. 이런 이유로 이 단지 지금 잡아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기에 열두 가지 옵션도 무상으로 제공해 드립니다. 냉장고, 붙박이장, 식기세척기, 에어컨 같은 항목인데요. 이 항목들 쿠팡 가셔서 가격 계산해보시면 설치비까지 해서 대략 이삼천만원 나옵니다. 입주를 연장해드린 혜택도 있는데요. 사실 이 단지가 입주한 단지라서 당장 계약금, 잔금 치러야 하는 단점이 있지만 입주를 연장해드려서 특히 자금 문제가 안 생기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장점들이 있어서 수원 고색 금호리첸시아 추천을 드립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화면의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근데 지금 당장 사는 게 맞냐, 더 떨어지지 않겠냐 하실 텐데요. 이 부분은 뒤에 세 번째 장점이 시장 상황에 자세히 듣게 되실 텐데 간략히 지금이 맞다. 어차피 산다고 결정했다면 하루라도 빨리 움직여서 로얄동 로얄층 잡는 게 맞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 그래야 나중에 갈아타거나 매도하실 때 저층이나 비선호동 물건보다 빨리 나갑니다. 이 부분은 잘 아시죠? 분양가에 대해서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수원 고색 금호리첸시아 퍼스티지 시행사에서 어떻게 해준다 언급은 못하게 했습니다. 그런데 대략적으로는 아실 겁니다. 화면 보이시죠? 그래서 동호수별, 타입별, 세부적인 혜택과 분양가는 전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전화 주십시오. 여기까지 수원 고색 금호리첸시아 퍼스티지의 가격과 혜택이 제가 꼽은 첫 번째 장점이라고 말씀드리면서 다음 장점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수원 고색 금호리첸시아 퍼스티지에 대해 궁금하시거나 모델하우스 방문을 예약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화면의 번호로 연락을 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다음 장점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장점은 수원 고색 금호리첸시아 퍼스티지의 입지입니다. 이 단지는 수원시 권선구 고색동에 위치해 있는데요. 고색동에 뭐 들어오는지 아시나요? 네, 맞습니다. 덕산병원이 들어옵니다. 사실 이래서 수원 고색 금호리첸시아 퍼스티지 추천드리는 겁니다. 덕산병원이 고색동에 개원하는 이후로 이편한 세상 시티 고색도 완판이 되었고요. 현장 상황 궁금하시면 화면의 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친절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실 큰 병원이 들어오면 여러 가지가 좋아집니다. 병원 가기도 쉽고요. 새로 들어오는 병원이라 시설이 좋습니다. 부동산 관점에서 설명드리면 큰 직장이 생겨난 겁니다. 그래서 병원 부근 출퇴근 수요가 늘어납니다. 소설 쓰지 말라고요? 네. 그러면 광명역 중앙대병원 인근 신축 가격들 흐름 보시고요. 인천 청라신도시 아산병원, 평택 브레인시티 아주대병원 분양권 거래도 살펴보십시오. 물론 병원이 생긴다고 가격이 폭등하거나 나홀로 상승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다른 단지들보다 사람들이 좋게 보는 요소가 생겨서요. 정확히 말하면 수요가 더 늘어난다고 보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권선구청도 고색역도 도보권에 있어서 입지가 장점이라 말씀드렸고, 좀 더 넓게 수원으로 확장시켜보면 수원에 계속 뭐가 생기고 있습니다. 스타필드도 생겼죠. 지티엑스-C 노선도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인덕원 동탄선 요것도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솔직히 수원에서는 광교나 영통, 화서역 인근에 내 집 마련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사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도 그 동네를 최종적 거주지로 생각하시는 분들 이실 수 있는데, 지금 당장 광교나 화서역 쪽 십억 넘는 단지를 매수하실 여력이 되시는 분들이라면 수원 고색, 금호리첸시아, 퍼스티지는 그만 보시고 그쪽으로 바로 가십시오. 이 단지는 수원에서 가성비 신축, 계약 조건 좋은 미분양 신축에 장기간 거주하시거나 장기 투자하실 분, 상급지로 바로 가긴 어려워서 가성비 신축 단지에서 살면서 청약으로 점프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잡으시면 괜찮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젊은 분들이 계약이 많습니다. 심플하죠? 전략은 심플해야 먹힙니다. 그래서 수원 고색 금호리첸시아 퍼스티지 추천드리는 거기도 하고요. 간략하게 설명드렸는데 이건 각자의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자세한 전략이 필요하신 분은 화면의 번호로 연락을 주십시오. 수원 고색 금호리첸시아 퍼스티지의 두 번째 장점인 입지에 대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그리고 수원 고색 금호리첸시아 퍼스티지에 관심 있는 분은 다른 채널, 다른 상담사분께 연락하셔도 상관없지만 화면의 번호로 전화주셔서 객관적인 이야기 꼭 들어보시고 결정을 하시길 바랍니다. 투자의 책임은 본인이셔야 하니까 최대한 다양한 이야기 들어보시라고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제 다음 장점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장점으로는 요즘 부동산 시장 상황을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요즘 부동산 시장은 바닥을 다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수원 고색 금호리첸시아 퍼스티지 잡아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여기까지 보셨다면 그래도 전화주셔서 모델하우스 한번 와서 보십시오. 실제로 보시면 더 괜찮습니다.
근데 서울에 십억 떨어진 단지 나왔다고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오른 단지도 보셨나요? 잠실의 리센츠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는 신고가 찍었습니다. 하락장에서 신고가 찍는 거 보셨나요? 죄송합니다. 저는 없었습니다. 부동산 하락은 다 떨어지는데요. 주식처럼 몇몇 신고가 종목이 나오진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상승하는 분위기가 다시 퍼질 거라고 생각하는데, 특히 내년 초부터는 학군지 전세가가 엄청난 상승을 하면서 집값 상승을 견인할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요. 그러면 미분양 단지들 혜택은 어떻게 될까요? 더 늘어날까요? 아니죠. 그럼 줄어들까요? 그것도 아닙니다. 혜택은 못 줄이는데 수요가 갑자기 들어와서 계약이 쭉쭉쭉 되고요. 못난이들만 남습니다. 이러면서 사람들이 놓치는 건데요. 근데 지금은 아직 조정장이라 괜찮은 동호수 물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이 기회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수원고색 금호리첸시아 퍼스티지가 괜찮다고 보시는 분들, 신축에서 장기 실거주하실 분들, 혜택 다 챙기고 저렴하게 내 집 마련해서 살면서 청약 노리다가 당첨이 되면 갈아타는 전략을 하실 분들이라면 꼭 방문하셔서 현장도 보시고 현장에 대한 좀 더 자세한 이야기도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보신 분이라면 잊지 말고 화면의 번호로 연락주셔서 수원고색 금호리첸시아 퍼스티지 이야기 좀 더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제가 생각하는 수원고색 금호리첸시아 퍼스티지 장점 세 가지, 가격, 입지, 그리고 시장 상황을 말씀드렸습니다. 이 장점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고 싶으시거나 모델하우스 방문을 예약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화면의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수원고색 금호리첸시아 퍼스티지 단점을 말씀드리기 전에 어떤 단지인지 간략히 소개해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단지 정보를 살펴보면 수원고색 금호리첸시아 퍼스티지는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고색 이 지구 일대에 위치한 이천이십사 년 준공된 오피스텔입니다. 여기는 일, 이 단지 나뉘어져 총 팔백육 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평형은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총 세 가지 타입으로 지어졌습니다. 특히 팔십사 에이 타입은 포베이 마통풍 구조로 되어 있어서 인기가 좋습니다. 와서 실제로 보시면 정말 괜찮으니까요. 화면의 번호로 연락 주셔서 현장도 보시고 설명도 들어보십시오. 그리고 여기는 열두 가지 옵션을 무상으로 지원해줍니다. 냉장고, 식기세척기, 붙박이장 등인데요. 이 혜택만 해도 이, 삼천만 원은 됩니다. 여기가 입주 혜택도 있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이 부분은 영상에서 언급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혜택은 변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궁금하시면 바로 연락을 주십시오. 직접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외에도 영상에서 소개해드리지 못한 내용들도 많으니까 담당자에게 들어보시고 현장도 직접 방문하셔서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수원 고색 금호리첸시아 퍼스티지 방문하실 분은 화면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예약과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수원 고색 금호리첸시아 퍼스티지 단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사실 앞에서 장점 설명드렸지만 여기도 단점이 분명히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미분양인 상태이긴 한데요. 저는 먼저 단점으로 수원 고색 금호리첸시아 퍼스티지가 입주한 상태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단점인 이유가요, 기간 때문입니다. 물론 중도금 이자 안 나가서 좋다라고 하실 수 있는데 보통 분양받는 이유가 현재 가격으로 미래 신축을 사는 거거든요. 입주 기간에 대한 배려도 해주긴 하지만 그래도 지금 청약에 나오는 단지들처럼 이, 삼 년 여유가 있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내가 살던 집을 처분하거나 전월세를 줘야 하거나 해야 하는데 이게 말이 쉽지 꼬이면 한도 끝도 없이 꼬입니다. 그래서 단점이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서울의 상도 푸르지오 클라베뉴, 여기도 후분양 단지였는데 완판까지 꽤나 오래 걸렸습니다. 물론 다른 이유도 있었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바로 입주해야 한다는 점이 단점이다 였습니다. 다음으로는 오피스텔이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확실히 오피스텔이라는 것 때문에 많은 분들이 주저하십니다. 이 단지 모델하우스 보시거나 웹사이트에서 평면도 보시면 구조는 아파트처럼 잘 빠졌습니다. 근데 실제로 보시고 만족은 하시지만 오피스텔이라서 잘 안 팔릴까봐 라는 이야기 하십니다. 이해는 갑니다. 사실 이런 이유로 수요가 덜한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래서 계약 혜택도 주는 겁니다. 오피스텔이건 뭐건 시행사는 팔아야 하니까요. 그래서 여기가 모든 사람한테 좋은 상품은 아닌 것 같고 신축에서 장기 실거주 하실 분들, 오피스텔이니까 저렴하게 내 집 마련해서 사는데 청약의 주택수에는 해당이 안 되니까 청약 노리다가 당첨이 되면 갈아타는 전략을 하실 분이 적합하지 않나 싶고요. 그리고 오피스텔 안 팔린다 안 팔린다 하시는데요. 바로 옆 이편한 세상 고색도 완판되었고 서울의 강동역 에스케이 리더스뷰 여긴 십억 하는데도 완판되었습니다. 용인의 광교 레이크더힐도 몇 세대 안 남았고요. 오피스텔이라 망설이지만 혜택 보고 입지 보고 투자 가치 있다고 판단되면 많은 분들이 움직이십니다. 여기도 오피스텔이라는 이야기만 듣고 여긴 진짜 아니다 하지 마시고 현장이라도 한번 나와서 이야기라도 들어보시고 최종적으로 결정하십시오. 현장 오신다고 돈 받지 않습니다. 오시면 뭐라도 하나 챙겨주지. 결론적으로 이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저의 이야기 참고하셔서 수원 고색 금호리첸시아 퍼스티지도 보셨으면 좋겠고요. 여기 장단점 따져보고 객관적으로 생각하셔서 결정을 내리셨으면 좋겠고 감당이 되시는 분들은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원 고색 금호리첸시아 퍼스티지에 대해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신 분은 화면의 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